야, 타줘, 타줘. 아, 야, 엉덩이 맞았다. 아, 야, 뭐야. 아, 야, 뭐야. 오, 이거 어려운데? 자, 다시 가겠습니다.
対空砲なんかじゃまるで防ぎきれないわ。
아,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와, 부스트만 써도 돼. 야, 끝내주네요. 와! 우후! 아, 뭐야, 당했어. 오케이. <laughs> 자, 다시, 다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조심해서. 아, 야, 뭐야. 아, 낙하구역 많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난 신나게 달릴 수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네요. 오케이, 먹고. 자! 자, 여기서 낙하 구간 있죠? 여기 조심합시다. 오케이. 안전하게. 아, 야, 이거, 어, 컨트롤 좀 어렵다, 여기. 다시, 다시. 좀 침착하게 해야겠어. 자, 다시 갈게요. 오케이. 이쪽? 어, 점프가 의외로 좀 낮네. 오케이. 오케이. 흠, 흠. 촤! 오케이. 좋아, 좋아. 침착해, 침착해. 아, 다른 사람들도 여기서 많이 당했어요? 하하하하. 좋았어. 야, 그냥 다 부숴, 그냥. <laughs> 우후! 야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타조, 일로와, 타조, 일로와. <laughs> 자, 다 죽는 거야. 그래, 내 앞길을 막을 자 아무도 없지. 그렇지, 깔끔하죠? 어, 좋아요. 아하! 빠샤! 와, 이 스피드 진짜 마음에 든다. 오케이. 먹고. 그렇죠. 야, 조준이 조금 빡센데?
謎の敵が居 場所を聞き込み合えたわ。
자, 타조 부숴주고. 이게 다 에그맨의 로봇 아니야. 와. 어어어어어어어 어, 위험, 위험, 위험. 됐다. 오케이.
未確認生物の反応だわ。森の主。
우와! 아차!
爆撃でご機嫌斜めってとこか。
뱀이었네?
すんなり通してはくれなさそう だ な。
자, 이거 컨, 눈치 게임.
後悔するなよ。俺は美味し少ないからな。
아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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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 완벽해. 아, 완벽하게 해야 점수를 높게 받는구나. 크, 깔끔합니다. 좋아요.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자, A랭크 가져갑니다. 자, 스테이지 팔 클리어. 뭔가 스테이지 하나하나가 좀 짧은 게 많이 아쉽다. 그리고 이런 거 자꾸 생기는 게 짜증나는데 그냥 한 번에 알려주면 좋을 텐데. <clears throat> 게임을 딱 즐길 때쯤에 끝나는 듯한 느낌? 아, 그런 게 조금 아쉬운데.
想定外だが、ヒーロー気 取りの偽善者をいたぶるのも悪くない。
어? 실버가 나왔네?
貴様らに教えてやろう。弱者に希望などないということを。希望はあるさ、捨 てない限り。
얘는 기본적으로 날 수가 있으니까 너무 좋겠다. 어? 저거 빠졌다. 어, 잠깐만. 저 에메랄드 소닉 마니아에 있던 그 에메랄드 아니에요?
捨てたのは命 だったな。
選手交代だ。あとは任せろ。
どこの死に損ないかと思えば、青い救世主君か。貴様からは匂うぞ。
어, 너 그 가면 깨버릴 거야?
恐怖 がな。この俺に敗れた記憶が蘇ったか。
匂い？気のせいじゃないか。名前も知らないお前のことなんて全く覚えてないぜ。へっ。
俺の名はインフィニ。
아, 인피니트.
会うのはこれが最後になると思うがな。
Thanks。じゃあインフィニット。ついでに教えてくれ。お前の好きな色は？寂しい夜に聴きたい曲は？お前の力の秘密は？なんなら最後のだけでもいいぜ。
俺の力の秘密など貴様には関係ない。
어? 저 보석 다시 생겼는데?
そりゃ残念。だったら力ずくで教えてもらうぜ、仮面野郎。
面白い。やってみろ。
うわっ、おおおあ
아, 저거! 이 소리!
ソニック、前から来る ぞ。
소닉 마니아에서 나왔던 그 소리야. 아, 저게 인피니트 그 보석이었나 보구나. 근데 뭐, 뭔가, 뭔가 좀 이상한데? 갑자기 보스전이야? 아, 저 보석의 비밀이 완벽한 스포감 중 하나예요.
薄汚いドブネズミがまだ 駆けずり 回 っているのか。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돌 수 있다, 돌 수 있다. 우와, 오오오오, 오, 점프, 점프, 점프.
ネズミをご存知ないとはね。このトゲで優しく教え てやるぜ。
그렇죠. 자, 이거 먹고 부스터로. 자, 링 하나 먹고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와, 이거 뭐야?
아, 저기 걸리면은 저런 식으로 뭔가 나오는구나. 걸리면 안 되네, 그럼. 점프. 일단 이거 먹고요. 오케이. 링 먹어야 되는데. 자, 링 먹고. 자, 여기서 이쪽으로 점프! 어택. 좋아요. 그렇죠. 오케이. 그렇지. 자, 갑니다. 반대로 점프! 아, 좋아요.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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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우와. 점프, 점프. 그렇지. 와, 이거. 아차! 하하하하! 와, 쟤 늘어났는데? 자, 뭔가 개수가 늘어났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아, 본체 때리는 거구나. 오케이.
他のクズどもよりはマ シか。
자, 조금 따라갔다가.
この俺を相手に何秒持つか試してやろう。
우와!
ようやくあの時の借りが 返せ るぞ。
지금이 때릴 기회. 그렇지. 아, 때릴 기회 알았어. 자, 어떻게 때리는지 대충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대충 이 정도 간 다음에 때려! 그렇지. 아, 이거죠. 좋습니다. 자, 또 따라가서 자, 뛰어넘고. 어, 역시 어렵진 않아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 아차! <laughs> 넌 끝이다, 이 자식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 갔어? 우와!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그렇지. 자, 다음. 자, 마지막 한 대인가요? 와, 개수 늘어나는 거 봐, 이거. 여기서 본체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 아, 저쪽 끝에 있다. 본체! 그렇지!
過去のデータより性能がアップしているだと。
あいにくロボットと違って成長するん でね。
음, 기계 아니야.
いちびょうごとに強くなってるかもな。
減らず口もそこまでだ。すぐに黙らせてやる。
아, 이러고 끝이 났어요. 무한한 가능성. 좋습니다. 자, 랭크 S랭크 가져갑니다. 크, 끝내줍니다. 오케이, 스테이지 구 클리어. 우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멋있다. <laughs> 뭔가 장화 같은 게 나왔네요. 오, 이, 아, 저거 뭐지? 뭔가 이어폰 헤드셋 같은 것도 생겼고요. 그 다음에 장갑도 생겼네. 기계 장갑. 오케이, 좋습니다. 많은 아이템을 얻어주고 들어갑니다. 새로운 무기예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なるほど。雑魚なりに努力したようだが、貴様の敗北に変わりはない。
お、お、わ、わ
予定通りの結果だ。貴様のような人間、とどめを刺すまでもない。
좀 뭔가 힘을 약하게 만드나봐.
くそ、やっぱりあいつの力の秘密を突き止めないと。
아까 그 떨어진 보석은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자, 일단 새로운 무기가 나왔다고 하니까 새로운 무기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위스폰. 뭔가 망치같이 생겼는데? 진짜 망치네? 일단 망치 하나, 큐브. 큐브라는 망치 하나 생겼고요. 어디 보자. 자, 여기서 기계장갑. 와, 쩐다. 이거 멋있는데? 이거 한번 껴보자. 그리고 요거. 와, 이거 쩐다. 아, 이거 헤드, 헤드 이거 끼고 저건 뭐 나중에 끼도록 하죠. 어. 그 다음에 망토, 또 다른 망토 없나? 망토 좀 색깔 여러 개였으면 좋겠는데. 음, 좋아. 그 다음에 bodysuit. Bodysuit도 많이 생겼죠. 우와, 이거 철갑 비늘이야. 우와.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강철 캐릭터가 됐는데? 자, 강철 캐릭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캐릭터 강철이 됐잖아. 좋습니다. 큐브도 다른 기술 사용해요. 편리할 거예요. 아, 오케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드 맵 나가보도록 하죠.
僕はソニックを助けられなかった。ああ、こっちのソニックのことだけどね。ソニックはエッグマンの 怪物にやられ て。
아, 클래식 소닉하고 지금 대화하고 있는 어, 테일즈예요.
でも今は君がいる。まるで世界がバランスを取るためにソニックを、どんなソニックでも必要として呼び寄せたみたいだよ。エッグマンさえやっつければ、この戦争は終わる。そしてエッグマンの力の秘密が分かれば、きっと君を元の世界に返してあげられるはずなんだ。あ、この先にエッグマンの反応があるよ。行ってみよう。
그래요. 출발해요. 오케이. 자, 클래식 소닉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야, 비지엠 좋다. 크, 난 이, 이, 이게 좋아.
早くエッグマンを見つけなくっちゃ。
오.
えーっと、反応があった の はこの奥 かな。
아, 그렇지. 아, 저거 먹어야 돼. 이거 먹고.
ここはまだ被害 がそれほどでもないけど、敵がいるの は確かだな。
역시 그린힐 플레이가 제일 멋있지. 와, 이 초록색 자연을 뛰댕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用心す べき越したことはないよ、ソニ ック。
크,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깔끔하게 제거하고. 야, 물고기도 쓰리디로 변하니까 좀 다른데? 오케이. 우후! 오차! 오, 스피드! 이거 먹어야죠. 당연히 먹어야 되고. 자, 갑시다! 야호! <laughs> 야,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자, 아, 네! 자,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우리 소닉 할 때 항상 이제 실수하는 오류가!
있죠. 바로 빠르게 간다라는 거. 천천히 갑시다. 침착하게. 기다려, 기다려. 자, 지금이야. 그렇지. 간다. 기다려. 간다. 됐다. <laughs> 와, 낙사 진짜 무섭다. 오, 뭔가 비지엠이 둥둥둥둥둥 소리가 나는데? 이거 혹시 이거 들어가는 것도 이런 거 생기나요? 이런 거 안 생기나? 자, 가겠습니다. 오, 별이다. 저거 먹어야지. 자, 스타 먹고.
変だな。向こうに砂漠が見えるよ。
그렇죠.
ここってグリーンヒルのはずだよね。
<laughs> 오, 맞을 뻔, 맞을 뻔.
おかしいな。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오, 무적이라 다행이다. 잠깐만, 저거 어떻게 올라가? 어, 일로에서 일로 갔다가, 아, 여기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됐다. 여기는 생명 제한 없나요? 어, 생명 제한은 없는 것 같은데요, 보니까. 딱히 생명 제한이라고 할 만한 게 없는데. 링 개수만 지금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아, 야, 아, 나 진짜. 다시 도전. 뭔가 목숨이 없어요. 오케이, 천천히. 아, 야, 아, 야, 자꾸 떨어져. <laughs> 나 진짜. 야! 야, 빠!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떨어지는 구간 조심하고. 아, 이거 쌩쌩이를 잘 써야 돼. 조심해 쓰자. 하나, 둘. 그렇죠. 오. 흠. 샷! 아, 꺼졌어요? 자, 잠시만요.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잠시만요. 지금 유튜브가 갑자기 이게 종료가 됐는데, 어, 제가 방송을 다시 켰습니다. 아, 방송 다시 켰고요. 여러분들 새로 고침 한번 해보세요. 자, 새로 고침 해보세요. 어우, 그래, 채팅창 바로 봐서 정말 다행이다. 자, 여러분들 새로 고침 한번 해보세요. 자, 잠시만요. 자, 제가 지금 확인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자, 잠시만요. 자, 여러분 나오나요? 아, 아, 됐어요, 됐어요. 아, 이게 유튜브가 간혹 가다가 갑자기 지 멋대로 꺼지고 막 그런 게 있어요. 뭐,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저번, 예전에 한번 그랬다가, 어, 요즘에 좀 없어진 거라고, 어, 생각을 했었는데, 또다시 또 이런 일이 발생을 하네요. 간혹가다 이게 서버가 끊기나 봐.
저도 정확히 뭔, 뭐 때문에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어, 아래쪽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셔도 돼요. 자, 그러면 갑니다. 이어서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은 잘 나오죠? 오케이, 제 휴대폰에서도 잘 나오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할게요. 계속. 아, 야! <laughs> 야, 뭐야! 아, 아, 나 진짜. 씨! 야, 방송 멈추 사이에 이건 너무하잖아. 오케이, 넘어가고. 여기도 그냥 넘어가요. 하, 좋아요 했어요. 감사합니다. 자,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후추, 추, 후라! <laughs> 그렇지. 응, 까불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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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아. 야, 어린 소닉한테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점프! 후라차! 푸앗! 그렇지.
エッグマンの反乱だ。
링 좀. 제발!
よ、ソニック。
링 좀 주세요! 어, 어, 다행이다. <laughs> 끝났어. 오. 어, 링 안 주길래 깜짝 놀랐네. 자, 좋습니다. 자, 결과는 A랭크. 나쁘지 않습니다. 자, 스테이지 십 클리어 완료. 오, 뭔가 고글 같은 게 나왔고요. 초록색 장갑이랑 샌들 막 이런 것들이 나왔네요. 패션의 입문. 별의별 업적이 다 있네. 아. 어? 에스오에스? 저건 뭐지? 이게 뭐죠? 한번 가볼게요. 저항군으로부터 에스오에스를 받았습니다. 에스오에스 스테이지로 빨리 이동하세요. 붉은 에스오에스 미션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녹색 푸른 미션. 이게 뭐지? 자, 이거 한번 가볼게요. 이게 뭐죠? 스테이지 투 Spaceport. 뭐, 뭐 하는 거지? 어? 어, 뭔가, 아, 뭐야? 아, 이거 다른 사람 캐릭터인가봐.
ところ持ちこたえられそうだ。
오케이, 일단 한번 해볼게요.
仮面の男が現れた。
이게 뭐지?
倒したやつだ。
<laughs> 이게 뭐죠? 하! 그렇지, 우린 이걸 해봤기 때문에 매우 쉽게 it's so easy하게 넘어갈 수 있어요. 음, 자, 가볍게 제거해줍니다. 어. <laughs> 와, 이 사람은 토끼로 했네. 그렇죠. 자, 이렇게 제거해주고 쭉 갑니다. 슛! 허차! 오케이. 유후! 이거 한번 클리어했던 맵인데 어, 뭔가 도움을 좀 원해서 그래서 또 클리어 대신해주는 이런 기능이 또 있나봐요. 좋아, 그럼 빠르게, 어차피 스테이지가 하나하나 짧으니까 빠르게 한번 클리어 해주죠. 자, 빠르게 클리어 해주고 가자!